새끼 어디 종교에 지금 빠졌나? 내일은 명상을 한 30분 하고 나와야겠다.
대표님은 그 사업가들 좀 많이 만나시잖아요. 근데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게 한 가지가 있어요. 부자들의 아침은 어떻게 다른 건가? 모닝 루틴이라고 하죠.
일단은 공통적으로 뭐 운동을 많이 하고 그런 얘기가 있어. 성공한 사람을 많이 만나고 싶으면 새벽 5시에 혹은 6시에 골프 연습장을 한겨울에 가봐라. 이런 얘기가 있어. 보통 골프 연습장이 이제 인도어들은 야외에 있단 말이야.
네.
얼마나 추워. 가서 보니까 내가 아 싶더라고. 새벽 6시면 일단 되게 아침 일찍이야. 생활이 되게 규칙적이어야 돼. 그리고 되게 자기 아침을 좀 귀하게 쓰는 사람이고, 그리고 한겨울이야. 그럼 되게 이게 고통스럽거든.
네.
힘들고. 사람이 그렇게 강제로 시키면 누구나 할 수 있다? 근데 내 스스로 평생을 아침 7시에 일어나는 거 쉽지 않아요. 아침 6시에 일어나는 거 쉽지 않아. 누가 시키지 않아도 내가 내 스스로를 채찍질할 줄 안다는 얘기야. 그래서 실제로 그 타임에 가보니까 오만 화이트 칼라층이나 성공한 사람들이 많이 있더라고.
아,
내가 그걸 보면서 느낀 거야. 이 사람들이 예를 들어서 뭐 병원장이야. 시간이 많을 거야. 많잖아, 실제로. 저녁에 가서 쳐도 되고, 점심시간에 잠깐 와서 쳐도 되는데, 이 사람이 왜 새벽 이 시간에 와서 칠까?
네.
이 사람은 시간이 되게 귀한 거지. 아침 일찍 와서 자기 업무 시간 전에 내 시간을 쪼개가지고 여기서 운동을 하고 내 어떤 루틴을 스스로 채찍질해서 만들고 그 시간에 또 뭔가 다른 걸 하겠지.
근데 왜 하필 굳이 골프예요? 뭐 좀 좋은 운동들 많잖아요. 수영도 있고.
물론 이제 꼭 골프가 아니고 헬스장도 있고 많지만 야외에서 그렇게 운동하는 게 많지 않거든.
네. 네.
그래서 한겨울이라는 단서가 붙은 거야. 한여름이 아니라 한겨울에 꼭 가보라 그러더라고.
고통의 뭔가 지점을 높이는 건가요, 약간?
그렇지. 그런 한계를 극복하고 매일 아침 와서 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성공한 사람들이 많더라.
대표님도 그럼 아침 5시에 가시나요?
나는 PT를 가, 요즘에. 요즘에 PT를 받고 있습니다. 몇 달 됐어, 요즘에. 그래서 아침 일찍 일단 하는 운동은 루틴에 되게 좋다.
아, 그럼 혹시 또 다른 게 있을까요?
그 다음에는 명상들을 많이 해.
네.
이게 내가 보니까 성공한 사람들하고 일반 사람들하고 큰 차이점 중에 하나가 명상을 한다 그러잖아? 그러면 일반 사람들은 저 새끼가 뭐 사이비인가 <laughs> 이런 생각을 하더라고.
네.
새끼 어디 종교에 지금 빠졌나 이런 생각하는데, 성공하는 게 어쨌든 좀 이게 굵직굵직한 사업을 하는 사람들을 만나서 얘기를 하다 보면 의외로 아침에 그걸 하는 사람들이 많다. 밤이든 아침이든.
아,
그러니까 명상이라는 게 뭐 마하반야 뭐 이런 게 아니라 자기를 이제 생각하는 그런 자기만의 시간을 좀 갖는 거지.
네.
나 같은 경우는 명상을 좀 해. 한 10분 정도 하루에.
진짜요?
아침에 난 명상을 좀 하고 나와.
절대 안 하실 것 같은데?
좀 하지. 안 하고 나왔으면 너한테 벌써 소리를 한 10번 질렀을 거야.
네.
조금 더 이어붙여서 얘기하면 아침에 그리고 자기의 마인드셋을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 이건 요즘에 이제 일반인들도 이제 너무 많은 매체에서 얘기를 해서 많이 알고는 있는데 이게 막상 하기가 좀 스스로가 좀 꺼려지나 봐.
네.
근데 이거 되게 중요하거든.
아,
아침에 마인드셋하고 내가 어떤 추구하는 바를 내가 좀 입으로 한번 읽고 뭐 혹은 이런 것들이 정렬하고 하는 것들이 일단 내가 사람이 그래 달리기를 하는데 목적지가 딱 보이지 않으면 사실 되게 힘들어.
음, 음,
내가 단적인 예로 내가 지금 아침에 PT를 받아.
네.
내가 근데 우리 PT 하는 형님한테 항상 부탁하는 게 있어. 이 형이 가끔씩 몇 개를 할지를 안 알려주고 시켜. 그럼 내가 한 예를 들어 10개다. 그럼 내가 딱 10개를 하기 위해서 열심히 이렇게 할 수 있잖아. 한 몇 개를 해야 되는지 안 알려주고 시킬 때가 있어. 가만히 숫자만 계속 세. 10개, 11개, 12개. 내가 속으로 생각하지. 도대체 몇 개를 하는 거야? 근데 하 대표 15개 할 거예요. 딱 얘기해주면 내가 좀 그래도 목표 지점이 눈에 보이니까 마음이 편안하고 마지막 하나를 할 때 좀 최선을 다할 수가 있어. 사람의 심리가 좀 그래. 또 뭐 하나의 예를 들면 보행을 할 때도 처음 보는 길을 가면 사람이 심리학적으로 되게 멀게 느낀다고 하더라고.
네.
근데 그 길을 다시 돌아오는 길은 상대적으로 금방 온다고 느낀대. 그래서 마찬가지로 내 목표점이 좀 명확하면 가는 길이 좀 고돼도 가는 원동력을 좀 내가 만들 수가 있어. 근데 내가 이게 막 치열하게 살다 보고 뭐 하다 보면 어느 순간 막 사람이 생각하잖아. 난 뭐지? 내가 지금 왜 살지? 이런 생각들을 할 때 내가 아침마다 목표점을 계속 그리고 있으면 단거리, 중거리, 장거리를 계속 내가 그리고 있고 좀 가까운 목표부터 내가 좀 이뤄나가고 있는 게 눈에 좀 보이면 좀 그래도 이게 삶의 루틴이 조금 더 활력이 된다.
아, 그리고 또 유튜브 보면은 요새 찬물 샤워의 기적이라고 하잖아요.
그치.
이제 아침마다 찬물 샤워를 해야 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대표님도 찬물 샤워를 하시나요, 그러면?
한겨울이 되면 찬물 샤워를 해.
아,
여름에는 찬물 샤워가 별로 그렇게 막 고통스럽지 않아.
아,
시원하지. 여름에 찬물 샤워를 하는 거는 사실 크게 뭐 자극이 되지 않더라고.
음,
한겨울에 딱 하잖아? 뭐 정말 막 얼음장 같은 막 물이 나온단 말이야. 그거를 막 내가 한 시간씩 하진 않지만 한 2, 3분 정도? 나도 아침에 하는 편이에요. 그러면 뭐 그런 효과, 일단 뭐 염증이나 이런 거 제거하는 효과가 있어서 좋고, 이제 단순하게는.
네.
그리고 그걸 하고 나서 밖에 나가잖아, 겨울에. 좀 덜 추워. 좀 그런 게 있어. 정말이야. 좀 딱 나가면 덜 추워, 사람이. 그리고 이제 그런 세포를 확 일으키잖아.
아, 뭐 깨워주죠.
물론 막 건강에 안 좋고 이러면 하면 안 되지. 근데 요즘엔 잘 안 해.
<laughs> 왜요?
PT 선생님 하지 말래.
왜요?
근육 성장이 별로 안 좋대.
대표님을 살짝 다르게 보게 되네요.
별로 재밌는 얘기 아니야, 근데 그지?
찬물 샤워도 매일 하면 사실 그렇게 막 고통스럽진 않을 거 아니에요.
매일 해도 고통스럽더라. 의외로 그럴 것 같잖아, 사람이.
네.
유일하게 내가 안 느는, 아, 이건 내게 되게 안 느네. 이 두 가지야. 하나는 골프, 두 번째는 찬물 샤워야. 사람이 적응의 동물이잖아.
네.
맞는 것도 사람이 여러 번 맞으면 는다?
네.
아, 덜 아파. 이거는 매일 해도 고통스럽더라고. 근데 이제 그만큼 활력이 느껴지고, 어쨌든 육체가 하드웨어가 움직여야 소프트웨어를 그 다음 움직일 수 있단 말이지.
네.
그래서 그런 면에 있어서 되게 좋더라고. 그래서 헬스장에서 혼나.
왜요?
누가 찬물 켜놓고 가냐고.
아무튼 뭐 근육 성장이 그렇게 좋지는 않대, 숨을 쉬어.
근데 대표님 몸만 봐도 그렇게 막 좋아 보이시진 않으세요. 예.
내일은 명상을 한 30분 하고 나와야겠다.